네, 안녕하세요. 오늘은 여러분들하고 수급이 파동을 만든다라는 강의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동안 연휴가 상당히 길었습니다. 그죠? 거의 뭐 한 10일 가까이 여러분들께서 충분한 휴식을 취하셨을 텐데, 아마 내일부터는 또다시 전쟁터로 나가야 됩니다. 그죠? 뭐 매매 감각을 조금 내일 아침에는 좀 서툴다 하더라도 뭐 차분하게 또 이렇게 하시면은 좋은 결과가 있지 않겠나 이렇게 보고요. 여러분들이 이제 수급에 대한 강의를 지금 계속 제가 여러분들에게 해드리는데, 수급은 뭐냐면은 제가 2천만 원으로 30억을 벌 수 있습니다라는 그런 하나의 어떤 지름길이 될 수가 있습니다. 거기에서 특히 여러분들이 수급에서 가장 중요하게 보셔야 되는 게 뭐냐면은 파동인데, 이 파동의 길이가 수익 구조를 형성한다는 거죠. 예를 들자면 파동 길이가 짧다. 그죠? 지금 현재 상한가 폭이 30%입니다. 그죠? 30%에서 파동 길이가 짧으면 어떻게 될까요? 수익 구조가 짧겠죠. 그죠? 그리고 파동 길이가 길면 어떻게 되겠습니까? 수익 구조가 커지는 겁니다. 지금 뭐 역사 속에 있는 뭐 8000%, 그죠? 여러분들도 뭐 1000%, 500%. 지금 보면은 전기차 관련한 종목들, 뭐 배터리 관련한 종목들 보면은 뭐 일진머티리얼즈라든지 에코프로라든지 이런 애들 보면은 상당히 많이 와 있죠. 그죠? 그런 게 다 이제 파동 길이를 이제 어떻게 만들었느냐에 따라서 개인 투자자들이 뭐 10,000원짜리가 4만 원이 가도 살려고 하고, 그렇지 않나요? 그죠? 또 뭐 2,000원짜리 종목이 뭐 10,000원을 가 있어도 살려고 하는 것이 다 파동 길이를 어떻게 만드느냐에 따라서 달라지거든요. 그러니까 결국 수급이라는 이 그 메이저들은 이 파동 길이를 어떻게 만들어야 그들은 뭡니까? 싸게 뭐 2,000원짜리 종목을 가령 예를 들어서 뭐 10,000원, 20,000원 만들었다면 그 10,000원, 20,000원 가격대에도 개인 투자자들이 많이 달라붙어야 되겠죠. 그죠? 그런 그림을 잘 그려야 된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이 파동은 일봉 파동 길이가 있고, 그죠? 여러분들이 매수 매도의 어떤 포인트를 잡을 때는 1분봉 파동을 보고 하셔야 되는데, 이 1분봉 파동은 지금 이제 시장이 많이 쉬었습니다. 그죠? 쉬었기 때문에 제가 이제 그 매매일지에 써드렸던 그런 종목들을 오늘 뭐 제가 이제 그 지난 수익 구조지만 이제 설명을 드릴 텐데, 그는 이제 일봉 구조는 지금은 볼 수가 없죠. 지나가 버렸기 때문에. 그렇지만 이제 제가 이제 앞으로 계속 이제 이 강의를 통해서 이제 또 일분봉과 관련되어 있는 파동 길이도 여러분들에게 설명을 드릴 겁니다. 드릴 때 오늘은 이제 그런 구조를 설명하기는 어렵겠죠. 그죠? 어렵지만 오늘은 일봉에 대해서만, 일봉 파동 길이에 대해서만 가장 원론적인 부분만 제가 먼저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사실 이 파동이라는 것은 여러분들도 잘 아시겠지만은 엘리어트라는, 그죠? 이름입니다. 그죠? 엘리어트가 이 파동을 만들었습니다. 상승 5파, 그죠? 하락 3파. 뭐 조금 보면은 뭐 기본적인 거는 잠깐만요. 오늘 그죠? 이게 준비가 이게 잘 이렇게 안 돼 있어서 조금 미숙한 부분이 있는데 좀 이해를 해주시고요. 이 파동은 이렇게 상승 5파, 하락 3파로 진행이 되는데 우리가 통상 요 길이를 이제 1파, 2파, 3파, 4파, 5파 요렇게 얘기를 합니다. 하는데 이미 기술적으로 다 나와 있는 요런 걸 보고 아, 여기 사십시오, 여기 매도하십시오, 여기 사십시오, 여기 이거는 <laughs> 있을 수가 없다라는 거죠. 그죠? 이 파동 길이를 만들어가는 곳곳에서 그 흐름들이 순탄하게 흘러가지 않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이 그림 전체를 다 보고 여기 삽니다, 여기가 매수 시점입니다, 이렇게 하는 얘기는 재미없는 얘기라는 거죠. 그죠? 제가 어디에서 그날 어떤 포지션에 샀는지는 뭐 잠시 후에 말씀드리겠지만은 이 파동 길이를 여러분들께서 맹신하면 안 된다라는 겁니다. 왜? 이 파동을 만들었던 엘리어트 역시도 자기가 만든 어떤 이 원론에 너무 빠져들어서, 그죠? 결국에는 많은 수익 구조를, 이런 구조를 형성해서 만들었지만은 결국에는 어떻게 했나요? 자살을 했죠. 그죠? 그러니까 뭐든지 어떤 이론에는 맹신을 하면 안 된다라는 겁니다. 사실 지금 보면은 이 파동 길이들이 지금 상당히 상한가 30%가 되고 나서부터는 이 파동 길이도 이게 맞지 않습니다. 지금은 상승 5파까지 나오는 거 드물죠. 그죠? 이 파동이 어떤 것들은 이 그 이평선 201선을 기준으로 해서 이렇게 뺐다가, 그죠? 긴 짱대 양봉을 만드는가 하면, 그렇죠. 이것도 파동이거든요. 이것도 파동이고, 또 어떤 것들은 뭐 일진머티리얼즈라든지 에코프로라든지 그 전기차 관련한 배터리 관련한 종목들 어떻게 해서 완만하게, 그죠? 개인들이 이런 식으로 이렇게 이렇게, 이것도 파동입니다. 그래서 제가 말하는 파동은 이 일봉 파동보다는, 그죠? 일분봉 파동에서 적재적소하게 요럴 때 들어가서 이런 파동 구조를, 수익 구조를 형성하는 요런 부분들을 말씀을 드리는 거죠. 왜냐? 2천만 원으로 30억을 만들려면은, 그죠? 여러분들 잘 보세요. 그 2천만 원을 묶어둬가 되겠습니까? 시장에 상장되어 있는 종목이 제가 지난 강의에서도 말씀을 드렸지만은 2,000개가 넘습니다. 거기에서 슬림화되어서 움직이는 것이 손에 꽂을 정도, 그죠? 상한가가 거의 뭐 한두 개 이렇게 나올 정도입니다. 그죠? 그런 종목들을 계속 여러분들이 순환시키면서 빨리빨리 수익 구조를 형성해야만 빨리 뭡니까? 적은 돈으로 30억을 벌 수가 있지. 여기서 포트폴리오를 짠다고 2천만 원 가지고 여기도 100만 원 묻어놨고 뭐 이게 파동 나오기를 기다리고 또 여기 또 뭐 100만 원 묻어놨고 파동 나오기를 기다린다면은 그거는 지금 시장에 맞지 않는 패턴이다. 그래서 사실 이 제가 이제 뭐 간단하게 이렇게 파동에 대해서 설명을 드렸지만은 이 파동을 잘 이해를 하셔야 된다. 특히나 이 기본적인 원론이 아닌 그때그때마다 변하는 파동에 대해서 여러분들이 잘 공부를 하셔야 되는데, 제가 이제 지난 이제 뭡니까, 수익구조 제가 8월 29일부터 그죠? 9월 29일 동안 한 달 동안에 수익구조를 형성했던 매매일지가 이데일리 온에 가면 잘 나타나 있다고 했습니다. 그죠? 그 중에서 제가 이제 두 종목을 이제 어떻게 이제 매매를 했는가를 설명을 드릴 텐데요. 사실 제가 이제 10월 달에도 이제 수익 구조가 커지는 그런 종목들을 물론 여러분들에게 이제 일분봉 파동을 설명을 드릴 텐데, 지금 이제 그 구조를 설명하기가 어렵다고 했죠. 그죠? 이미 지나버렸기 때문에 그걸 찾기가 힘들다라는 거죠. 일봉이나 주봉이나 이런 것들은 잘 나타나 있지만 일분봉은 뭐냐면은 1분에 봉이 하나씩 만들어져서 이런 파동을 만들면서 매수 매도의 자리를 주는 겁니다. 그러면 그 일분봉 파동도 역시 뭐냐면 이런 파동을 만들 수가 있습니다. 그때의 그 흐름들을 여러분들이 빨리 찾으셔야 되는데, 그는 기술력이라든지 이런 부분들은 이제 차후에 하나하나씩 배워보도록 하고요. 우리가 지난, 그죠? 8월 29일에서 9월 29일 사이에 이런 파동이 나왔던 종목을 제가 보면서 오늘 파동에 대해서 조금 더 자세하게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오늘 자, 여기 우리가 차트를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차트가 이제 준비됐습니까? 자, 여기 보시면, 자, 보세요. 여기 보면은 세미시스코라는 차트가 있습니다. 그 매매일지에 보면은 여러분들 제가 이 세미시스코를 두 번 매매했죠. 그죠? 여기에서 한번, 첫 번째 여기 한번 매매해서 퍼센테이지가 몇 프로가 나왔느냐면은, 거의 뭐 한 18% 이상 나왔었고, 여기에서 이 파동 길이 여기서, 그죠? 자, 여기서죠. 그죠? 여기서 파동이 거의 뭐 한 30% 가까이 나왔습니다. 자, 여기에서 파동이 만들어질 때 보세요. 이 차트를 세미시스코를 보면 이 8월 달에는 어떤 종목들이 많이 움직였냐면은 전기차 관련한 종목들이 많이 움직였죠. 그죠? 움직였는데 제가 이제 테마를 이루지 않는다 그런 말씀을 드렸는데, 테마를 이루지 않으면서 어떻게 움직이느냐 하면은 개별 성향으로, 그죠? 지금 뭐 먼저 이제 그 전기차 중에서 전기차에서 가장 핵심은 뭐냐면은 충전이거든요. 그러면 충전이면은 P&E 솔루션이라든지, 물론 뭐 PNT도 많이 가기는 했지만 우리가 원하는 지금 제가 전자에 말씀드렸던 저런 파동 길이는 잘 나오지 않았어요. 그러면 자, 이 세미시스코는 뭐냐면은 어떻게 해서 이렇게 여기에서 상한가를 치게 됐느냐면은 조금 더 앞으로 당겨서 이렇게 보면은 여기는 상한가가 나올 자리가 아니죠. 그죠? 이 보면은 모두가 역별되어서 종목 이런 데서 이렇게 한 방에 상한가가 나오는 패턴이 이렇게 진행이 됐습니다. 이때 상한가가 나올 때 이유가 뭐였냐면은 이때가 7월 27일인데, 그죠? 이날 보면은 이날 보면은 그 쎄미시스코가 이제 호재가 나오기 시작했죠. 그죠? 뭐 경기도 하남입니까? 하남에 있는 M 라운지라는 매장에서, 그죠? 그 판매 부스를 개설해서 초소형 전기차 D2를 예약 판매하겠다라는 그런 공시가 나오면서 이 종목이 상한가를 쳤습니다. 거기에서 가장 핵심은 뭐냐면은 전기차라는 거는 충전을 해서, 그죠? 가는 차기 때문에 한번 충전을 했을 때 얼마큼 가느냐가 이제 관건인데, 이 지금 쎄미시스코가 뭡니까? 개발한 부분은 뭐냐면은 한 번 충전으로 150km를 갈 수가 있으니까 부산에서 서울까지 거의 반을 갈 수가 있으니까, 그죠? 상당히 어떤 형태가 되느냐면은 주행거리가 그 충전을 하고 난 이후에 그 주행거리를 자랑할 만큼의 그런 어떤 재료가 부각이 됐기 때문에 뭐 눈 깜짝할 사이에 뭐 상한가가 들어갔습니다. 그러면 여기에서는 우리가 상한가를 잡지 못했다 하더라도 수급이 가장 중요한 부분이 뭐냐면은 수급은 속일 수 없는 게 상한가입니다. 제가 그 2강에서도 말씀을 드렸죠. 그죠? 수급이 상한가를 만든다라고 말씀을 드렸는데 이 상한가를 친다라는 것은 반드시 수급이 존재한다라는 거죠. 그러면 제가 여기에서는 놓쳤지만 이 흐름을 이틀째 가만히 지켜보니까, 그죠? 물론 요즘은 이 패턴들이 전일 종가를 깨면은 그 종목의 뭡니까? 파동 길이는 어떻게 되느냐면은 연속성이 잘 나오지가 않습니다. 근데 더러는 이렇게 깼다가도 가는 유형들이 있는데 얘는 정식 플레이를 한 거죠. 그죠? 전일 종가를 깼습니다. 전일 종가를 깼지만 상한가를 치고 나면은 항상 요 뒤에의 어떤 파동, 수급의 파동은 박자가 세 박자입니다. 세 박자 내에는 5일선을 깨지 않는 한도 내에서는 추가적인 흐름이 나올 수가 있죠. 그 상한가를 치고 난 그 첫 번째 고점을 다시 한 번 더 도전하고자 하는 그런 에너지가 있기 때문에 제가 어디에서 매수가 들어갔느냐면은 매매일지 보시면은 7월 31일 여기에서 매수가 들어갔습니다. 매수가 들어가서 다음날 여기까지 수익 구조를 잡아도 제가 최저점에 사서 최고점에 팔지 않아도 19%의 수익 구조를 형성을 했지요. 그죠? 수익 구조를 형성하고 난 다음에 자 보십시오. 정식 패턴이 되려면은 여기에서 이렇게 해서 이렇게 파동이 나와야 되는데 얘는 어떻습니까? 첫 번째 이렇게 역배열에서 이제 정배열을 만들었기 때문에 바로 여기에서 파동을 만든다라는 거는 약간 무리수가 있습니다. 자, 그렇다 보니까 이 종목은 어떤 과정을 거쳤냐면은 항상 파동이 나오고 나면은 조금 쉬어야 되겠죠. 그죠? 지지라인을 형성을 해야 되는데 여기에서 보면은 이 지지라인을 형성하고 난 다음에 여기에서 잘 보십시오. 차트를 보는 차트의 맹신가들은 절대 이 종목이 다음날 상한가가 나올 수가 없습니다. 요런 부분들이 수급들이 상당히 트릭을 많이 쓰거든요. 여기에서 여러분들이 하나 짚고 넘어가야 되는 부분이 뭐냐면은 얘가 이 상한가를 쳤던 이 라인은 깼지만은 지금 현재 여기 201선에서 이평선이 올라와 있는 저 지점은 깨지 않았다라는 거죠. 일봉상의 그림을 보면은 얘는 뭡니까? 다음날 하락할 수 있는 구조인데 다음날 어떻게 나왔냐면은 갭을 들고 나왔다라는 거죠. 8%. 이것이 수급이 아직 살아있다라는 존재감을 보여줬기 때문에 제가 여기에서 아침 시가에서, 그죠? 공략을 했던 거죠. 해서 다음날 이 고점에서 매도를 했기 때문에 거의 뭐 30% 가까이 나오니까 뭐 주당 거의 뭐 한 4,000원이니까 어마어마하죠. 제가 이때 300주만 사라고 말씀을 드렸는데 300주만 사도 주당 4,000원이면은 120만 원입니다. 하루 만에. 이제 이해가 되십니까? 왜 수급을 해야 되는지. 자, 그래서 이 종목은 여기에서도 왜 그런 매도가 나오느냐면 제가 항상 말씀드렸죠. 그죠? 상한가를 치고 난 다음날 시가가 유지되지 않는다. 시가가 유지되지 않는다면 이미 뭡니까? 방향성이 하락 방향을 잡고 있기 때문에 가지고 있을 필요가 없겠죠. 그죠? 그 라인을 지켜보면서 뭡니까? 다음 날을 봐도 늦지 않기 때문에 상한가를 치는 종목들은 항상 우리가 보통 주식은 뭐 과학이다 이렇게 얘기를 하는데 뭐 물리학의 어떤 기준들을 잡기도 하죠. 그죠? 이렇게 상한가를 친다라는 거는 가속도가 붙었다라는 거죠. 그죠? 이 속도가 붙게 되면은 어떻게 되느냐면은 탄력적으로 다음 날도 또 양봉을 켜면서 가줘야 된다는 겁니다. 가줘야 되거든요. 가지 못한다면 어떻게 될까요? 그거는 매도가 된단 말이에요. 자, 그러면 얘는 지금 우리가 정책 플레이의 어떤 그런 패턴들이 나오지 않았습니다. 그죠? 이때도 역시 뭐냐면은 똑같은 재료였다고 해도 뭐 과언은 아니죠. 이때는 제가 그 7월 27일, 그죠? 초소형 전기차 D2에 대한 예약 판매였다면 이때 상한가는 뭐냐면은 현대차, 그죠? 여러분들 잘 알고 계시는 현대차도 초소형 전기차에 대한 그 협업, 그러니까 협업이라는 거는 뭐냐면은 생산 효과를 높이기 위해서 선택하는 방법인데, 그와 관련돼 있는 관련 기업이 누구였냐 이제 이렇게 찾아보니까 역시 또 뭐 초소형 하면은 쎄미시스코니까 같은 맥락에서 시너지 효과로 뭡니까? 현대차는 그날 상한가를 가지 않았습니다. 그렇지만 얘는 상한가를 가는 이런 기염을 토했다라는 거죠. 자, 그러면 두 번째 종목을 이렇게 보시면은 두 번째 KC가 있습니다. 그죠?
이 KC의 또 파동 길이는 또 다르죠. 그죠? 지금 방금 전에 제가 말씀드렸던 세미코랑은 다릅니다. 그죠? 이 KC 같은 경우도 역시 마찬가지입니다. 이날 상한가를 쳤을 때 보면은, 제가 보면은 상한가를 치는 날 잡는 것도 있고 그렇지 않습니까? 그죠? 상한가를 치고 난 이후에 잡는 모양들도 있는데, 상한가를 치고 난 이후에도 전부 다 저렇게 KC처럼 저런 패턴이 나오지가 않습니다. 저 역시도 뭐냐면은 재료가 살아있었다라는 거죠. 지금 KC 같은 경우도 뭐 전기차 관련해서, 그죠? 뭐 배터리 관리 시스템 요와 관련된 뭐 공동 개발 요런 얘기들이 나오고, 또 경영진들이 자사주를 매입하면서 막 호재가 겹치기 시작했습니다. 그죠? 그런 호재들을 자꾸 겹치고 나올 때는 여기서 잘 보시면 제가 그랬죠. 그죠? 주가가 여기에서 전일 종가를 깨지 않는 것이 가장 좋은데, 깼다고 하더라도 양봉을 캐면서 계속 이렇게 만들 때는 추가적인 흐름이 이렇게 나온다라는 거죠. 저 역시 여기에서 뭡니까? 매수 사인을 들여서 5일선을 깨지 않았다는 거죠. 세 박자에서 5일선을 깨야 되는데 깨지 않았기 때문에 뭡니까? 주가라는 것은 갈 자리에서 가지 않는 것. 그리고 또 뭡니까? 가야 될 자리에서 가지 못하는 것. 요런 어떤 흐름들이 있거든요. 얘는 죽을 자리에서 죽지 않았기 때문에 포지션이 들어가니까 다음 날까지 해서 쟤도 역시 거의 30%의 단 하루 만에 이런 어떤 흐름들이 나왔습니다. 자, 그러면 자 보세요. 여러분들이 여기에서 이 두 종목의 KC와 쎄미시스코의 파동 길이를 보면은 지금 우리가 원론적으로 엘리어트가 만든 파동 길이랑은 확연하게 차이가 나죠. 요즘 시장이 요런 어떤 흐름들로 흘러가고 있다는 걸 여러분들께서 인지하셔야 되고, 요런 흐름들만 잘 이용을 하셔도 여러분들께서는 어떤 수익 구조를 형성할 수 있냐면은 큰 수익 구조를 형성을 할 수가 있습니다. 자, 오늘은 여러분들하고 파동에 대해서 조금 이제 지난 제가 수익 구조를 형성했던 요런 종목을 참고를 해서 말씀을 드렸는데요. 다음 강의에는 또 이제 1분봉을 보면서, 그죠, 수익 구조를 형성했던 어디에서, 이 1분봉이라는 거는 매수 매도의 자리거든요. 이제 여러분들께서 어디에 매수를 하셔야 되고 어떤 파동길에서 매도를 해야 되는지를 자세하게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3강은 짧은 시간에 <laughs> 짤막하게 말씀드렸는데요. 자, 내일부터 또 2천만 원으로 30억 도전 같이 한번 힘차게 달려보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